이런 외모가 트렌드예요.
아, 그래요?
완전히. 왜냐하면은 요즘 유행하는 공룡상.
아.
그러니까 딱 봤을 때 아, 완전 칭찬이에요.
칭찬이.
뭐 류준열 씨.
맞아, 류준열.
그렇죠.
예.
류준열 씨가 요새 또 되게 핫하시다고.
그럼요.
닮았다는 소리를 들어가지고. 죄송합니다. 아유, 아니 진짜 닮으셔서.
근데 진짜 닮은 것 같아요.
예, 정말 잘생기신 진짜로.
네.
네.
아, 믿음이 안 갈까요, 이 친구는?
사장님 잘생겼.
그러니까요. 사실 우리 저 말 그대로 K-윌도 예.
네. 우리 가요계에서 덜 잘생긴 가수 중에선 잘생긴 축에 속해요. 아, 진짜로.
덜이라니요.
아니 진짜 내 얘기 나온 김에 제가 그 무한도전 할 때 못친소 그 한 적 있잖아요.
어.
그때 이제 K-윌하고 저 유희열 씨 보냈는데 왜 지금 두 분은 진짜 안 오셨는지 난 아직도 의문이에요.
아, 초대장 받았어?
아, 그러니까 저는 그때 그 잠깐 영문도 모르고 잠깐 들어갔다 나왔는데 그걸 보고 제가 모친소에 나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예. 네. 아, 그래요?
그래서 어느 날 제가 행사를 갔는데 다들 저를 보고 이런 짓들을 하더라고요.
네.
날 보고. 네. 굉장히 불쾌했어요.
아, 이거 살아있다는 뜻이거든요. 예.
왜 참석 못 하셨어요, 팀장님?
그러게.
아, 왜 참석을 안 했냐고?
네, 왜 못 하셨?
<laughs> 나는 초대장을 받았는데 아, 정말 너무 웃긴 거예요.
네.
저한테 모친소를 나오라는 얘기. 아, 나 오래간만에 정말.
좀 저 앞에서 사인 안 보여. 살아있네, 살아있어.
JTBC.